지난 시간에 시드 그로기 콤보를 살펴봤었죠. 이번 시간에는 모독자를 상대하면서 실전에서는 어떻게 굴리는지 알아볼 겁니다. 준비한 영상은 두 종류로 시실트 영상 하나랑 시빌니 영상입니다. 저스펙으로 풀보상을 타먹으실 수 있으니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즌 버프는 이강공 조합의 효과적인 맹렬한 공격을 들었습니다. 시작은 트리거 평국으로 게이지를 채우고 시작합니다. 모독자의 테마는 패링이며 단순히 패링을 통해 얻는 버프량도 중요하지만 그로기 축적과 데시벨 충전도 중요합니다. 시드의 게이지 관리와 버프 관리를 신경 써주시면서 그로기를 조절해줍니다.
자득이야. 반격할 시간이야.
준비가 됐으면 시드 평국으로 스타트, 트리거 quick swap 실비 quick swap으로 진행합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콤보가 나왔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빅시드, 공격 시간이야.
약간이야.
우리 그걸로 대접해주자.
총알은 바람과 하나가 되리.
아직 안 끝났어.
리플 비전 가동.
헤일 패턴이 끝나고 나서는 패링 패턴이 시작됩니다. 이때 그로기 축적보다는 데시벨 축적이 주요 목적입니다. 시드랑 실비를 번갈아가며 데시벨을 축적해주시면 성공입니다. 영상처럼 미아즈마 실드를 약간 남긴 상태에서 콤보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조금 세게 해도 괜찮지? 지금이면 상대를 지속하고 뭉개버릴 수 있을 것 같아.
전투의 선의를 연주할
어?
시드 너무 앞장서.
쓴 거 아니지?
시드의 공격 템포가 길어서 애매하다고 평가하실 수도 있는데 시드는 퀵스왑을 잘 쓰셔야 합니다. 궁극기와 평국 펀치의 개수가 몰려있기 때문에 그로기 콤보를 제대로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큰 편입니다. 그로기 콤보를 넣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엄청 예쁜 꽃팔 샤워 한번 할래? 얼마든지.
경계하세요.
컨디션 최고야.
다음으로 가성비로 쓰기 좋은 파티 시빌니 영상입니다. 시빌니는 들어가는 자원에 비해 리턴 값이 큰 편이지만 모독자를 상대하실 땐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모독자는 격파 캐릭터가 없으면 두 번의 그로기가 평균입니다. 때문에 티폰을 상대했을 때보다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패링은 기회가 된다면 틈틈이 해주실 필요가 있고 모독자가 칼날 패링 패턴을 언제 뽑아낼지 생각하시면서 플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모독자가 붕 떴는데 시드 평국을 소모해버리면 손해겠죠. 적당히 2분 30초 넘어가면 눈치 보면서 조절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나 화력을 잘 조절해야 해.
첫 번째 그로기 타이밍에 진입했습니다. 콤보 난이도는 실비를 썼을 때보다 훨씬 쉬운 편이니 침착하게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도망칠 수 없을걸? 꽃팔 샤워 한번 할래? 얼마든지. 다음 생에 보자. 5라운드도 있는 모양이네. 아직 안 끝났어. 화려한 불꽃으로 이곳을 물들이자. 오케이.
미아즈마 실드 상태에서도 그로기 축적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바 왼쪽에 있는 회색 숫자로 그로기 타이밍을 짐작하실 수 있겠습니다.
착하지? 조절을 잘 못할지도 몰라.
병사들이여, 나와 함께 싸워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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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길을 열게. 한 번에 맞추네. 들려주지? 응? 응? 야호! 빨리 봐봐. 엄청 놔놔줄 거야. 아직 빅시드 공격 시간이야. 전부 다 먹어버리겠어. 착하지? 미안. 힘 조절을 잘 못할지도 몰라. 한 번에 맞추네. 자기 고정. 야호! 너의 시드가 왔어. 너한테서 나는 냄새 마음에 들어.